Parking level 1.
생각했지.
나는 왜 감기가 다 낫는데도 이렇게 코가 계속 막히는 거야?
아니야, 요새 독감이 그렇게 다 심하대.
이상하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뭐라 그래.
코 막힌 게 안 뚫려.
그때부터 내가 온 게 없는 거야.
자리 있나? 오늘 자리 없을 때가 많아가지고.
여기도 이런 곳에 또 비지.
Hi. Hi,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Can I get two classic scone? One with the strawberry and one with the orange?
Would you like cream on that as well?
Yeah, exactly. And then can I grab a one of your Americano? And then one cappuccino.
단맛이 너무 적당하다.
응. 난 엄마 저기 딤섬 먹으러 가자 그럴 줄 알았는데.
응. 내가 딤섬 썼잖아.
응. 그러니까 엄마 오늘은 브런치 그랬잖아.
아니, 그래서 오늘은 브런치는 좀 쓴다는 걸 빼먹었어.
아, 딤섬이 먹고 싶었어.
며칠 전부터 내가 먹방을 봤잖아, 계속. 그래서 내가,
그러면 다음 주에 가.
아, 이달, 이 말은 막 바꾸고 안 되겠다. 그래서, 근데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날 같은 날 가면 되지.
새해는 또 저기 싸가지고 먹는 복이래잖아. 중국 이래에서도.
아, 근데 그건 음식을 먹어야지.
그러니까 내 말이 그래서 내가, 아, 애들하고 한번 가긴 가야 되겠는데 그 생각을 했거든. 내가 그러니까 아침에 딤섬 브런치 그러길래 딤섬. 그래서 오늘은 브런치는 좀
너무 안 돼?
얼굴이 살이 좀 쪘지? 안 그래?
하나도 안 줬어.
몸매도 몰라 보네. 안 쪄 보인 것 같아. 나 그래서 나야말로 30일 날 회 패키지 먹으면
아, 나야말로 큰일 났어. 나 살 빼야 되는데. 아,
아니 젊은 애들이 왜 빼니?
젊었으니까 빼야지, 엄마는.
뚱뚱하면 이쁘지. 나이 먹은 사람이 찌면 얼마나 둔해 보여.
엄마, 아니야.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요새 바지가 안 맞아. 아, 망했어.
야, 근데 엄마가 물어봐.
1월부터 살 빼야지. 아, 이 얘기를 매주 하는 것 같은데.
나도 그래.
Hi. Hi, how are you? Can I grab your tall size vanilla latte?
Yeah,
Can you make it extra hot?
Extra hot?
Yeah. That's it.
Okay, thank you. May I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e about to dance this one.
근데 심심해서 해보고 있어요.
아, 우리 그때 와인 와인 언니 막 찍었어. 나 몰라. 와인
아, 그때 민지 씨 없었어.
나 아까 진짜 오래됐어 와인. 연기동관에서. 아, 연기동. 어. 아, 또 먹어.
그럼 그러다가 필요하면 share 또 시키고 와인 또 시키면 되지.
언니 이거 부메랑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찍어서 share할게.
감사해요. 아, 주세요. share해줘. 나 못 찍겠어.
언니 이거 셀카 찍었어.
그래? 언니 목소리 들어가나요?
언니 혼자 왔나 봐.
어떻게 혼자 왔으면 어떻게 하려고?
우리 이렇게 둘 중에 누구 거에 따라있지? 막 이러면서 하는 거 아니야?
Anyway, cheers, guys. 아, 너무 웃겨.
그래가지고 저 옆에 왔는데 내 카드 져가지고 너무 물어봤다면서.
갑자기 헌팅을 줄이야? 갑자기?
여자들끼리 이렇게 용기가 땡긴다.
아, 그런 거 하지 말자.
사장님 중에 미안해요. 너무 보여주고 싶었어.
세상.
손절목이 아까웠어.
야, 뭔 소린지 알겠어. 진짜 완전.
속마음 나왔어. 이러지 말자.
아, 이러지 말자.
이러지 말자.
이거 녹음되는 거예요?
아니. 나는 나랑 또 다른 그 개가 있는 건 알고 있었지만, 와, 여자친구가 있는 건 상상을 못했다, 진짜.
이건 좀 아니다. 약간 그럼 겹치는 거잖아.
나는 ATM 봐봐서 그냥 사장님 봐봐요.
자기 것만 보면 안 돼?
아, 저는 아시마트 마켓 저거 박스 서비스. 아, 살이 쪘더니 가게가 작아.
아,
현동이가 쏜다고? 아, 야, 쏜다 그러면 많이 먹지. 아, 요즘 살쪘는데. 아, 씨.
나 빌 청구할게 했다.
어? 아, 깜짝이야. 굴인 줄 알았어. 아, 이거 내 숟가락인가? 내 숟가락인가 보다.
케이크 많이 아파? 준호야?
감기?
예?
아이고.
요즘에 진짜.
감기 진짜 많아요.
나도 크리스마스 때 완전 아팠어.
이게 가게를 하다 보니까 가게 사람이 계속 뭐 걸려와.
그럴 수밖에 없어, 원래. Public하고 일을 하면 계속 돌고 돌아.
얘들이 계속 뭘 걸려와.
소맥 해야지, 소맥.
우와, 탕수육 되게 오랜만이다. 오케이, anyway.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guys!
유튜브 이 스타일.
너 스타일이야?
네 스타일? 나 마셔볼래, 마셔볼래.
야, 줘.
이씨.
가져가.
이거 뭐야? 자, maple sparkling water.
마시면
아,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Hydration 35. 야, 이걸 35 칼로리 주고 먹어야 돼, 내가 지금?
저거 등산하다 당 떨어졌을 때 마시면 괜찮을 것 같아.
그럴 수 있다.
그지?
그럴 때 좋겠네 이거.
근데 솔직히 막 달진 않다 생각보다, 그지?
은은해.
완전 나쁘지 않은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맛있다 근데 이거.
맛있다.
<laughs> 야, 애 빨리 다 줘라 야.
맛있대. 많이 먹어요?
<laughs> 쟤 다 줘라 저거.
또 있어. 엄청 많아.
6번. 6번이 누구야?
9번, 9번은 누구? 6번은 누구야?
난 9번이야.
야, 그 6번이야 너가.
이게
너가
야,
6인 것 같아.
6이야. 야, 안 돼, 안 돼.
누가 9, 6인지를 봤어야지 바보들아. 아이씨, 아니야!
낙장불입이죠?
아, 낙장불입.
낙장불입이지? 이러고.
<laughs> 야, PS8!
두 개 없어, 두 개 없어.
PS8!
여기 있다.
빨리, 빨리!
이거 방.
6번.
PS8!
6번. 오케이, 7번.
어.
7번.
괜찮은데?
<laughs>
색깔?
아, 난 저거 고르려고 그랬는데.
나
뭐.
아마존.
8번이니까 나는 8번.
지금 아씨가 니건 거 같아, 나 이거. 아닌데.
내가 가져갈게.
<laughs>
내가.
아씨.
다음요. 다음요.
아니, 이거 괜찮은데.
그러면 제 1번 모르고.
9번이야?
와일드다.
아.
6, 6.
6이야, 6? 6이야? 야, 6도 나쁘지 않지 않아?
어!
나
어!
야, 아이, 뭐야?
8, 8, 8. I learned to read when I was 2,
야, 8 좋은 거지.
야, 누가 9야?
and I believed it all was
누가 9야?
몰라.
true.
야, 근데 야, 마지막 라운드에
Began to fill my
9
와일드가 있다.
mind with questions and
누구야, 9? 아, 잠깐만 있어봐.
와일드가 있더라고.
9 있어?
없어.
9 있어?
I made my first friend
이게 뭐야?
뜯어봐.
when I was 3.
뜯어봐.
아, 그러니까 이게 뭔데?
아, reading pillow.
그냥 pillow 같아.
아, 이게 그냥 못 읽을 때 하는 pillow인가 봐.
기대가지고 완전히 기대서 감싸줘서 안에서 푹신하게 이렇게.
아, 등에 넣는. 오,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우리 소개.
죽기 좋아하는 거네.
이거 완전 집돌이 아이템이야.
언니 이거랑 세트 아니에요? 알고
어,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은데? 아, 이거 괜찮은데?
Only stars
집돌이 아이템이야.
나
이게 50불에 살 수 있어요?
나 이거 좋아. 나 이거 좋아.
근데 원래 더 비쌌어.
메모리 폼이네, memory foam.
아, 이거.
아, 그래. 아, 이거 뭐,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그럼 이건 뭐야?
좋아.
이건 뭐야? 이건.
아, 이렇게. 이거 옆에
다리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옆에.
이게 인플레이트가 돼야 돼요.
팔 올리는 거, 팔 이렇게 올리고.
좀 더 불어 올라.
뭐야?
뭐야?
이거 맛있어.
아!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뭐 구해 여기서?
이거 진짜 맛있어.
어떻게 알아?
나 먹어봤어.
어디서 먹어봤어 이거?
이현영이 때
I said goodbye when I was 10 to Santa Claus and all his
뭐야?
귀엽다. 이거 뭐야?
friends.
이건 뭐야? 그냥 피규어야?
those childish stories all behind.
아보카도?
When they told me God was real, I just couldn't help but feel this burning question that was tugging
아보카도다, 아보카도!
내가 안 뺏겨볼게.
on my mind.
이거 빼.
By the time I was
와일드카드 뽑아야 돼, 와일드카드.
이거 내가 나중에
11, I had given up on
야, 빨리 열어. 중요해. 빨리 열어봐.
혜성이가 이거
빨리 형이 한번 입어보세요.
heaven and everything was falling into place. I kept my mouth shut so I wouldn't implode.
뺏기고 싶지 않아. 뺏기고 싶지 않아.
Because a kid who's fallen
금방 뺏기겠는데?
금방 뺏길 것 같아.
overboard is just too ashamed to
와, 이거 어디서
이거 금방 뺏길 것 같아.
float. And still the
구했어?
야, 이거 어떻게 터뜨려?
stars remain
터뜨릴 거야.
그냥 터뜨려.
the same.
그냥 이걸로 찔러.
오, 어떡해, 나 무서워. 야, 네가 터뜨려야지.
Cold night, starlight,
아니 그만해. 이거 어떻게 터지는지 보잖아. 드라이버 있잖아, 드라이버. 드라이버.
어, 어.
찌르라고?
we are not alone.
수현아 어디 갔어?
Cold night,
어머, 어머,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야, 이거 터졌어. 아, 터진 거네.
starlight, we are not alone.
이거는 실리콘이라서 이거 갈아줘 아까 전에.
We're together
잘라고.
아!
on our own. I learned to walk when I was one, without a crutch to lean upon.
건강 팔찌, 건강 팔찌. 에너자이저? 이게 뭐야?
I had to relearn
아, 차저.
그래서 누나는 왜냐면 애플 그 워치도 없구나.
everything. My legs were weak without the wings, but I'm stronger now. My mind is free, controlling my own destiny.
3 in 1. 자석이야. 아니 저거 하나 넣어놨어.
I write the final chapter that's
Blanket.
Like it.
last to see a friend
그래, 내가 많이 봤어. 내가 코스트코 쇼핑을 얼마나 많이 가는데.
야, 저거 근데 사이즈 짱 커.
이거 바로 옆에 그거잖아.
He's got
어그 거.
근데 그건 너무 작아.
좋네.
I like it. I like it.
아니 진짜.
뭐야?
from his bed
오, 이거 또 괜찮지?
기본 there's no God, tell me.
기본 현상 넣어야
어씨, 이거 뭐 이렇게.
이 또한 나한테 필요 없는.
야, 이런 거 짐이야, 짐.
Didn't have an answer, so I looked at
이런 거 짐이야.
잠깐만.
him and said, you were always giving your all. You could have
이거 대박이야.
아, 근데 이거 편해. 이거 진짜 좋아. 야채 씻고 과일 씻을
아니야, 이거 대박이야.
journey may be
때 이거 솔직히 좋긴
좋았어.
pointless, but at least I sure can say you made it better for the rest of us.
해. 뭐야, 뭐야, 뭐야. 봐봐. 아, electric 그거.
Passed along the way, still the stars remain the
뭔데? 어? Aerating이 있어?
Vacuum stopper도 있고.
어, 이거 비싸지 않나?
same.
우와. 와, 야, vacuum stopper까지 있어.
Cold night,
괜찮다.
그만 보세요.
starlight, we are not alone.
아보카도 토스트.
Cold night,
오!
빨리 불 켜줘.
여기 맞죠?
starlight, we are not alone.
네.
We're together on our own.
쟤네는 voltage가 문제가 있어.
Cold night,
괜찮아, 이 정도면 딱 좋아.
Dining close.
starlight, we are
Dining.
<laughs>
not alone.
오케이, Happy New Year.
We are not alone.
Happy New Year. 얘 뭐라는 거야?
Cold night,
자기야, 자기 노래 잘하잖아.
편집하세요.
오케이, let's cheers.
안 되니까.
Okay, cheers.
starlight, we are not alone.
Okay.
이 위쪽으로, 이 위로, 이
We're
Okay.
위로. 오케이.
together
Happy New
Happy New
on
Year.
Year.
our own.